아빠, 나 학원 하고 싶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로블록스에 그래픽 2.0 테스트가 있다 해서 네, 문이 두 개나 있네.
오, 2위!
New map in 데인 이거 뭐지?
좋았어.
새로운 map?
그 관중들 어떨까?
김탁희가 진짜 컸구나.
아무것도 안 돼요.
어, 되게 괜찮았을 것 같아, 저때.
음!
1위!
여긴 들어가지네요.
가자!
뭐지 이건?
가자!
뭐죠 이건?
아니, 왜 새벽에 하는데?
소리가 안 들려요.
엄마, 나 내일
들립니다.
응.
아빠가 아침에 데려다 보강 갔다가 난 12시에 하고 농구차 타고 올게.
소리가 갑자기 안 들렸어요. 아니
승빈이 저기잖아.
뭐지?
The name's
걔가
뭐야?
Barnaby.
태민이 만난다 그러지 않았니?
Would you wanna be my friend?
아니야, 못 만나.
됐어, 괜찮아.
이거 걔 아니에요? 그 야나비? 그래픽 2.0 도어.
나도 1시에 끝나니까 나 보러
너 내일 2시간 하는 거야?
뭐야 이거? 허기워기?
12시에 가서 1시. 근데 너 얼굴 벌게지고 막 머리 젖어갖고 올 수 있겠어?
그냥 집에 있을까 나는?
집에 있어.
이건 뭐야?
얘 승민은 언제 동안?
아니 뭐죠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너 발표해. 와.
승민아, 너 내일 혼자 밥 먹어, 점심 때.
잠시만 뭐 좀 하느냐고.
응. 잠깐만.
내가 시켜줄게.
아이 저 이건 뭐죠?
뭐 먹을 건데 네가 골라.
저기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이 진짜.
그냥 해 먹으면 돼.
엄마 해 먹어도 돼.
아, 스팸 없어.
아, 결승 진출이구나.
뭐야?
준결승에서 넘어져갖고.
Get a 그래픽?
없어.
스팸 없어.
뭐야 이건? 저 박사 아니야? 그 박사? 박사가 왜 있어?
네, 그거.
이거 테이프, 저 테이프 찾아야 되나?
스팸 오빠가 시켜줄게, 그러면.
어.
테이프가 없는데?
김치말이덮밥 먹을래.
이거 뭐야 이 레몬?
내가.
스팸 엄마가 받아올게, 설날 선물로.
이거 레몬 뭐예요?
넘어졌잖아.
아, 여기 말고.
Greetings, employees, and welcome to your first
뭐야?
아우,
day here in Playtime.
뭐예요?
We're certain that in the days to
마요네즈가 있네.
누구세요, 님?
come, you'll find your new family here every bit as loving and supportive as your own.
이상한 건가? 이거 트니까 갑자기 이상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요. 뭐라는 거야?
Feel free to wander the halls, sit in the mess for lunch, or watch our children play and learn for their little
뭐야? 아, 꽂아져 있구나. 뭐야, 이 사람?
Join the innovationists for the rounds of science are continuously pushed.
뭐야, 이 사람?
Or join the counselors at Playcare, whose diligence and care for our children will help shape a brighter future.
파피너트 비디오 테이프가 좋긴 하죠. 뭐지, 이 사람은?
있잖아, 여기.
Just you see. Now, every one of you has your part in that future, so should you come back tomorrow feeling unhappy for where you are
뭐야, 에브리?
와, 레전드다.
or what you've done,
뭐야?
제 코치한테 막 성폭행 당해서
worry not, for your supervisor is here and happy to listen.
맞아. 그래도 되게 잘하니까.
And should you come back years later,
왜냐면은
이거 그거 그 할루시네이션 그거 캣냅의 악몽으로 그 허기워기 나올 때 그 남자 목소리 아니에요?
give you the Lead to sin the dark in the dust,
무게가 안 나가는 거.
그 사람 아니야?
wondering all that awaits you are incomprehensible
그거 다만 좀 10년 뒤에 돌아온다면 막 이러잖아.
hungry for your return, each eager that they might find you.
뭐야? 그걸 말하는 거 같은데요?
Perhaps they'd smile at you from a shadow, their smiling mouths full of teeth and meat and plastic, watching and waiting patiently
이게 1년에 한 번씩 있어.
와, 이거 되게 리얼하다.
return or
비디오 테이프.
25년에 했잖아, 동계올림픽.
그거는
Or perhaps
끝났어. 아니,
5년 전에 했잖아.
they won't allow you such time to figure your place in the
25년 이맘때쯤 했다.
엄청 길게 해요.
world you've left, a world that's theirs now. Welcome home.
그렇게 이렇게 하려고
Where to home? 끝났어요.
2021년도하고 2021년에 됐어.
뭐지? 여기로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2018년 동계올림픽이야, 동계.
그래픽을 찾으래요.
아시안게임이 아니고.
어?
아, 2년에 한 번씩인가?
동계올림픽, 하계올림픽 2018년, 2022년, 2026년이잖아.
오! 어? 비디오.
평창 2022년은 베이징, 2026년은 밀라노.
뭐야? 어? 이거! 이거! 그래픽 이거 1탄에서 나온 거.
네가 찾아봐.
우와! 똑같은데? 그냥 이게 사진만 넣으네요. 아, 진짜 노래랑.
이거는 동계도
한쪽 손이 없어요. 마미롱레그한테 뺏긴 건가?
뭐 양궁 이런 거. 그게 하계 올림픽이잖아.
아, 가져올 수 있다고. 이렇게 멀리 있는 물건에.
마라톤하고 뛰기하고 우리가 4년에 한
No, do not fall.
알아.
번씩이잖아.
This is man. 아, 이렇게 뭐 이용하시다. Thank you. See you get graphic.
과학
아, 뭐라는 거야?
국어도
읽을 수 있는데 몇 가지는 모르겠어요.
다른 데 다닐래?
What's time?
아니 수학
Play time. What's the time?
너 왜 수학학원 선생님 싫지?
아, 무슨 시간인가요?
괜찮은데? 아니 엄마 생각해봐.
Play time.
어느 수학학원에서 이미 나간 진도를 선생님이 있어.
뭐지?
그 지랄이 아니야. 이미 나간 진도를 다시 해주는 게 고마운 거지. 그거가 얼마나 선생님이지 나한테 이제.
퀄리티 겁나 좋은데 이 게임? 여기를 여는 것 같아요.
오늘 했던
저기 여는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해준다니까?
그래픽 2.0이라고 써. 아, 그래픽 2.0을 얻어야 돼.
얘기하는
그래픽 2.0을 얻어야 돼. 어, 뭐야? 본조분이
선생님들 스트레스를 받으면 내가 진작에 얘기해서 안 다닌다고 했겠지?
다 죽었어. 허기워기도.
너 받았어.
아, 누구세요, 님? 뭐 사람이야.
그렇겠지. 근데 난 그렇게까지 안 다닐 정도까지는 아니야.
뭐야 이거? 빨간 어딨어요? 이건가?
그렇게 따지면 영어 영스에서도 그 정도는 안 스트레스.
뭐지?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선생님 마음에
어이 뭐야? 뭐야 이게? 이거 마미롱레그?
근데 그거는 나뿐만 아니라 학원
약간 마미롱레그가 좀 이상해진 버전 같은 거 같은데?
사실 우리한테 그렇게 막 짜증내는 선생님이 어떻게 좋겠어.
뭐야 이거?
근데 애들도 그냥 선생님이 잘 알려주고 그 선생님이 교육하는 게 마음에 드니까 다니는 거지.
발자국 소리 들리는 거 뭐야 이거?
나랑 같이 다니는 수학학원
이거 뭐야? 오, 나한테 손가락요?
학원 한 번 다니는
F 누르면 flashlight 되나?
영어는 확실히 대형학원이 좋고 수학은 그렇게까지 대형학원은
소리 좀 조절할게요. 그래픽 2.0이다. 이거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숫자 누르면?
물론 대형 학원이 문제를 진짜 많이 풀긴 해. 기출 문제도 완전 많이 풀고 막 학교 뭐 수능이래.
오. 야, 설정한 건가 봐요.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기말 기출 문제 그 학교별로 선생님들이.
여기로 가는 건가 봐요.
왜냐면 이제 학원 다니는 선생님들이 대부분 학교 선생님이 하다거나 어디 학원을 하셔서 그런 거야.
오! 된다. 잠겨있고. 오, 이거 퍼즐인데?
그렇대. 소민이랑 서윤이 말을 들어보면은. 근데 걔네가 단점이 그 숙제가 일단 너무 많고 숙제가 너무 많고 문제만 너무 많이 풀다 보니까 이게 이거지.
됐다. 됐어요, 진짜.
그냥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야?
그냥 학습 자체가 이렇게 계속 문제만 너무 많이 푸는 거야.
Do not don't everything. 이거 허기워기 나오는 거기, 아, 아니다.
난 문제를 해봐야
Blue.
그리고 그 대형 학원만의 약간 그 숨 막히는 그거가 있어 뭔가.
Red. 뭐야? 뭐가 된 거 같아요.
숨 막히다 숨이 안 쉬어져. 그게 나
어딘가. 저기 열렸다.
영수에서 모의고사 볼 때 딱 그랬거든.
여기는 왜 다 잠겨있지?
내가 이런 정도까지 느껴서 공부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
영스?
나중에 하는 건가 봐요.
모의고사 문제 풀 때 고등학교 모의고사.
아, 저기만 열린 거네. 저것만 열라고.
솔직히 나는 아니지.
이거 뭐야?
응, 그때만 그때만 다른 데 괜찮아.
뭐지? 우와! 진짜 바꿀 수 있어요.
오, 신석기.
이걸로 할까? 뭐야 이거? 비디오 테이프.
그리고 뭐 솔직히 국어학원이랑 과학학원은 딱히 다르지.
Green hand. Green hand. 와, 이거 손 바꿀 수 있어요. 신기하다. Hand, can't, green power off.
그거지. 고등학교 국어가 문제지. 나는 만약에 국어학원 다닌다면
안 보여요, 글씨가. 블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이거 파워를 넣어서 10초 동안 쓸 수 있대요, 이건.
내가 국어학원 다녔다라면 몰랐을 거야.
10초가 끝났대요. 문을 열고서 가고, 알긴 하는데, 이 게임을. 10초가 지나기 전에 뭐 가면 안 돼요. 오, 깔려 죽었네.
그래서 지금부터 네모가 뭐나
이거 파피플레이타임 2를 했는데도 까먹었어요, 내가.
거 아니니? 그녀가 안 읽는 거잖아. 그래서 엄마가 어떻게
저 벤트로 가는 거야, 설마? 똑같은데, 그 게임이랑? 우와! 열어. 열었어. 빨리 들어가.
아니, 이 게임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아, 뭐야 이거?
밀어주면 헷갈리겠네.
뭐야 이거? 이거 붉은 연기인데?
그러게.
붉은 연기 마시면 죽는 거 아니야? 아, 그거 이상. Get a purple hand.
아니야, 아니야.
나 붉은 연기 마셨는데 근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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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공포게임인가 이거? 잠깐만.
언니야, 그냥 중간에 가자. 중간봐. Oh my God.
좀 공포로 바뀔 수도 있어요, 게임 자체가.
밀어주는 애가 넘어졌어.
뭐지 이건? 어? 어? 보라색 손. 3번. 뭐지? 초록색 테이프가 꽂혀있어요. 그래픽 2.0. 오, 이거 뒤에 다르게 생겼다. 그래픽 2.0.
두 바퀴 남았어.
더 길어졌대요.
난리 나네, 난리 났어, 난리
뭐야, 뭐야, 뭐야?
보라색 손.
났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심장이 그냥 계속 도네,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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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낙댐 같은 건가?
대한민국
떨어져도 상관이 없다는 것 같아요. 약간 낙댐 줄여주는 거.
이거 딴 게 맞아?
헷갈리는데? 어?
이런 거에는 죽는다는 건가?
우리 남자같이 생겼니?
산다는 건가? 죽는다는 건가?
정말 생긴 거 아니야?
저런 낙댐에도 안 죽는다는 그런 건가?
걔도 남자같이 아니야.
아, 그런 거구나.
여기 딴네. 딴 남자 같은데?
우와!
어, 야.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우와! 우와! 이건 뭐지? 아, 이거 넣어야 되네.
잘했다.
이거 3탄부터 나오잖아. 나오잖아요. 이거 3탄부터 나오던데. 캣냅 나오는 거 아니야?
은근은근 은근해.
호기호기가 죽어있어. 아! 뭐야 이 사람. 아니, 공포게임이 아닌데 공포게임처럼 무서워요. 아, 맞다. 파란색 가수. 뭐야 이거. 그래픽 2.0은 달라졌... 뭐야 이거. 잠깐만.
응.
시체들이...
스크램블 에그.
엄마가 나 해놓게.
나 원래 해고 있는데?
아우, 간지러.
해봤어.
어이, 무서워.
그래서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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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 울리야 너 설마?
내가 말을 만들고 있는데 해보는 거야.
울리니 너? 울리야 너?
I don't want you to die.
울리?
I'm gonna help you.
울리가 왜 있어? 아니, 울리가 왜 있어요?
엄마 프라이팬 닦아라. Ready? But boom! You can use that battery to open the door.
엄마 응?
프라이팬 닦아라.
뭐야? 뭐야 이거?
프라이팬 닦아놓냐고.
문을 열으래요.
엄마, 프라이팬 닦아놓.
뭐야, 아무것도 안 왔잖아.
따거나.
뭐가 왔나? 야, 울리. 너 뭐야? 너 가짜 울리잖아. 아, 여기 있다. 어, 뭐야? 어, 이거 울리가 있었구나.
음.
아, 가짜 울리가 있어. 아, 울리구나. 울리가 아니고 올리가 있었네요. 올리. 진짜 올리가 있을 줄은 몰랐네.
이거 뭐야? 이거 바로 넘어가지네?
예.
뭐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거를, 아니, 뭐야. 영어로 나오네? 우리 말투가 영어로 나와요. 어? 잠깐만요. 뭐라 써있는지 파파고에 번역을 해볼게요. 이미지. 적용하는 것으로 감사합니다. 팬게임을 한다면 좋아요를 해주고 게임을 공유하는 즐겨찾기를 해주세요.
음.
아,
캐나다 왜 이렇게 뒷모습이 작으냐?
여기까지 만들어졌나봐요, 게임이.
나 남잔가요?
아, 1위가 대한민국이고 2위가 중국이고 3위가 카자흐스탄인가?
와, 되게 재밌었다, 이거. 퀄리티도 게임이 되게 좋고 중간에 도는 약간 좀 시체들이 있어서 좀 긴장감도 들었고요. 마지막에 올리가 나와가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테이프가 있어, 비디오 테이프. 그리고 이런 시체가 나오는 게 너무 징그러워요.
다행이다. 인가?
이거 그래픽도 되게 좋고, 여러분들도 이 게임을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페널티라네, 중국이? 아, 중국이 페널티여가지고 캐나다가 3등, 2등이고 카자흐스탄이 3인 거야.
4번은 없고요. 3번까지 만들어졌네요.
아닌가?
오,
아, 이탈리아야?
이탈리아가 2등이고
아, 캐나다가 3등이야?
그리고 이쪽에 붉은 가스가 있어가지고
캐나다 얼떨결에 동메달 받아.
맡았네요. 붉은 연기까지 해서 반 것 같습니다.
아, 네덜란드야? 뭐야?
그럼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뒤에 캐나다 아니, 아, 뒤에 캐나다라고 적혀있었는데 뭐야?
그럼 안녕. 기다려주세요. 안녕.
나 잘못 봤나?
이탈리아가 2등이래.
어.
캐나다가 3등이고.